안녕하십니까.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제 일을 시작하러 왔습니다. 세대 분전반 취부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 달아봐야 이거. 어? 어. 어제 달다가 말한 거. 자, 시작! 자, 반대 세대. 반대 세대는 이제 표시를 했습니다. 저 계량기 함 가면 저기에 어, 예를 들어 일 호 세대면 흑색, 적색, 이 호 세대는 아니, 아니 흑색이 아니고 다시 백색, 적색. 아까 일 호 세대는, 이번에는 이 호 세대 백색, 황색 요래 전원을 줘야 합니다. 그리고 똑같이 끝냈는데 요거 단상이라 해서 이거 뒤바뀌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요 놈이 계속 오면 에이피유에 어 요쪽 상시는 요래 들어가는데 거꾸로 될 수가 있거든요. 만약에 얘가 알에스티 에이비씨 중에 A에 걸려 있고 요 놈은 만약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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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놈은 만약에 어, B 이상에 걸려 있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 어, 캐치하고 하트 상하고 어, neutral N 선하고는 딱 구분해 줘야 합니다. 그대로 그대로 해줘야지 그대로 되는 겁니다. 만약에 이게 충돌될 수도 있습니다. 요 바뀌면 요런 거 에이피유 있는 데서는 요거 조심해야 합니다. 자, 이상 또 딴 세대로 내려가야 합니다. 자, 고난의 행군이 시작됐습니다. 우리 직영팀들은 전부 밥 먹으러 갔습니다. 근데 저도 요 뭐 대만은 하지만 먹고 재워주는 거 포함됐는데도 지금 이거, 이거 먹고 또 바로 올라가야 합니다. 아. 자, 고난의 행군 시작! <laughs> 작업하다가 오후부터 비가 억수로 옵니다. 와. 아따. 아, 또 피해 없어야 하는데. 이 비 보십시오. 와. 현장이 새카매지디만 막 저래 쏟아지네. 어, 어두워가 잘 비도 안 하네. 에이.
자, 다시 시작. 어두워도 한다. 해보자, 송캠핑. <laughs> 아휴, 날이 어두워가지고 누나 더 이상 애들 학원비 못 벌겠어요. 저는 이제 로또 사러 가야겠습니다. <laughs> 남들보다 조금 빠른 퇴근. 자, 저는 짐 싸고 이제 퇴근합니다. 자, 해보자 송캠핑 퇴근. 누나 갑니다. 아, 누나 사건 역시 멋지. <laughs> 내일 봐요. 끝.